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책 리뷰하는 광자입니다. 오랜만에 책 리뷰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리뷰해볼 책은 미나토 가나에라는 작가의 백설공주 살인사건입니다. 이 미나토 가나에라는 작가는 사실 익숙하실지도 모르겠어요. 한국에서 고백이라는 작품으로 많은 인기를 끌었었는데요. 고백이라는 작품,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백설공주 살인사건이라는 작품 두 가지 공통적으로 미나토 가나에의 문체, 서술적 특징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 미나토 가나에라는 작가는 어떤 한 중심 사건을 두고 한 명의 시각으로만 서술하지 않습니다. 여러 사람들의 시각으로 서술을 하는데요. 그래서 맨 처음에 첫 번째 인물이 말한 것이 책장을 넘기면 넘길수록 아, 그게 틀릴 수도 있겠구나, 또는 그게 전부는 아니었겠구나 라는 생각을 독자 스스로 계속 불러일으키게끔 하는 것이 미나토 가나의 문체, 책의 특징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백설공주 살인사건이라는 책에서도 그런 미나토 가나의 서술적 특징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주인공이라고 보기보다 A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이 A라는 인물은 화장품 회사에서 외모도 출중하고 아주 인기가 많았던 그런 여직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군데 칼에 찔리고 시체가 불에 타진 채 어느 숲속에서 발견되는데요. 계곡 숲속? 네, 어디에서 발견됩니다. 근데 그 사건을 두고 경찰은 A의 직장 동료였던 B, 외모는 그렇게 출중하지 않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썩 괜찮지 않은 한편 조용했던 그 B라는 인물을 용의선상으로 추리기 시작하는데요. 그렇게 되게 된 건 책 맨 처음에 등장하는 한 직장 동료의 증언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둘 간의 묘하게 라이벌 구도가 있었으며 B가 A에게 뭔가 괴롭힘을 당하는 입장이었다라는 걸로 시작이 되는데, 이 한 사람의 확실하지 않은 증언, 그런 것 같더라, 그런 걸지도 모르겠더라, 우리말로는 썰이라고 하죠. 그런 썰들이 하나 둘 풀어지는 게 사실 뭐뭐이다, 뭐뭐입니다, 확실히 뭐뭐입니다 라는 근거 있는 말은 하나도 없는데 그 썰들이 모이고 모여서 평범한 B라는 인물이 어떻게 범죄자로까지 추락할 수 있는지의 과정을 그리는 게 바로 오늘 소개해드리는 미나토 가나의 백설공주 살인사건이라는 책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책에서 정말 살인범이 누구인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가 죽였냐보다 어떻게 B라는 인물이 범죄자로 몰리게 되는지 그 과정이 훨씬 더 흥미롭고 한편으로는 답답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안에서 그려지는 모습이 비단 일본뿐만 아니라 이 사람은 일본인이기에 아마 일본 안에서의 모습을 그려내려고 했을 텐데 결코 한국이라고 다르지 않을 것 같고요. 중국, 미국, 회사 생활이라면 어느 곳이든 발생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더 공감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점점 사람들이 뭐뭐야, 뭐뭐가 맞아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대답하는 걸 피하잖아요. 저만 해도 광희야 너 이거 좋은 것 같아? 좋아? 좋은 것 같아. 좋아가 아니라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다들 확실한 대답을 하기를 점점 사람들은 꺼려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이것이 사람들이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서 책임의 부담에서 벗어나려고 위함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사람들의 요즘에 어떤 심리, 부담을 짓고 싶어하지 않는 것, 조금 회피하고 싶어하는 것, 그리고 익명성, 또 자기들은 추측이라고 한마디 한마디 얹는 게 당사자한테는 얼마나 상처가 될 수 있는지를 이 백설공주 살인사건은 이 B라는 인물, 그리고 B를 둘러싼 B를 범죄자로 몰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려내고 있습니다. 보게 되면 많이 화나는 부분도 있고, 혹시나 내가 아, 맞아. 어떤 야, B가 이런 일을 저질렀대 라고 했을 때 맞아. 어떠한 필터링도 거치지 않은 채 어떤 근거도 없는데 맞아, 왠지 그럴 것 같아 라고 나 스스로도 평소에 판단하진 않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는 그런 책이었던 것 같습니다. 미나토 가나의 백설공주 살인사건에 대한 리뷰를 해봤고요. 개인적으로 이 책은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직장인분들 아침에 지하철에서 통근하실 때 가볍게 읽으시기 좋을 것 같고요. 책의 구조도 나름 독특했고 여러 가지 시선으로 전개되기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책 리뷰로 돌아왔던 광자였습니다. 앞으로도 종종 책 리뷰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